모르나?
좀만 더 가까이 가보고 싶어. 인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어제 영상에서 그 바퀴 돌리다가 바로 풀려서 이제 너무 기뻐하시는 그 장면이 얼, 잊혀지지가 않아요.
아, 자, today 베스트가 일 분 오십칠 초 삼일. 일 분 오십칠 초 삼일이야. 이번 합숙 연습에서 얼마까지 줄이고 가면 되겠습니까?
뭐 한 사십육 초?
<laughs> 지금 여기서 약간 운전대가 이렇게 되는 거는 꼬리가 나르고 있는 상황인가?
네, 네, 네. 어쩌면 나르기도 전에 무서워서 터는 걸 수도 있어요, 제가.
약간 그래 보여서. 지금은 아직 뒤쪽 그립이 그렇게까지 모자란 상황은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?
네.
교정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꺾으면 실제로는 이제 그 추진력에 대한 저항으로만 지금 작용을 하게 되는 거니까.
네. 네.
아, 여기, 여기도 마지막에 조금 습관화됐네, 이거. 이거는 잡아야 돼. 지금 모든 코너 진입 때 보면 스티어링 워크가 다, 다 비슷하더라.
맞아. 그 방금도 안 털어도 될 것 같은데 왜, 왜 저러는 거야?
그, 그치, 그치.
저런 건 보통 맞아야 되지 않아요?
보통은 터닝할 때 마음이 좀 급할 때 그래. 아, 뭔가 약간 쫄리니까 지금 먼저 일단 바, 방향을 바꿔놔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해서 먼저 일단 핸들을 건드는데 건드려 보면 아, 너무 빨랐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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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되는 거지.
어때? 자이언트에서 그랬어.
어디가 중요하지가 않아.
그니까.
지금 어차피 지금 시간에는 안 되죠. 앞쪽은 완전 다 푼 거하고 우리 그 전에 탔던 거에 중간, 그러니까 사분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?
중간.
그 정도 영역으로 하고, 근데 여전히 뒤쪽, 뒤쪽에 버티니까 계속 그 진동을 뭔가 그 고유 진동수처럼 뭔가 만들어내는 게 있어요. 약간.
트랙에 굉장히 그 유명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그분을 우리 병이 형이 모시고 한 바퀴 투어를 좀 해드리기 위해서 어, 제 차를 가지고 들어갈 겁니다. 왜냐면 병이 형 차는 조수석이 없거든요. 그래서 요참에 나도 이제 연습해야 된다를 이제 핑계로
엔원, 엔원 클래스요?
어, 엔원을 한번 타보겠습니다.
아니 뭐 마스터즈는 가야 어려 어리.
아니지, 아, 아니지. 오히려 마스터즈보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, 내가 봤을 때는.
어 저번에 그
오히려 병이 형이 우리보다 지금 더 쉬운 차를 타고 있는 걸 수도 있어.
원래 레이스 카는 빠르고 비쌀수록 타기가 쉬워요.
그래서 포르, 포르쉐가
아, 그런,
네.
더 쉬워요.
그, 아, 그런 거였군요.
네, 쉬워요.
나 타고 나왔는데 내가 병이 형보다 더 잘 타면 어떡해? 와, 이 차를 처음 타보는구나. 와. 이거 안 돌려도 돼? 오. 오. 아, 이거를 계속 타다가는 병이 형 차를 뽀개 먹을 것 같아가지고 내렸습니다, 그냥. 와, 지금 용섭이 차는 돌다가 바퀴가 빠져가지고 지금 타이어가 벗겨진 거지? 어, 왜 저래?
할 말에 맞추면 하면 안 될 것 같았어.
공기압 삼십이 넘는데 빠졌다고?
게임 들고 들어왔으면은 네. 에코소리 잘해가지고 다음에는 이렇게
이쪽이 빠져있구나.
네.
예.
나는 이쪽으로 지나가서 못 봤어.
아니 제가 그 가만히 있는데 예.
그냥 그냥 서 그냥 서 있는 줄 알고 그 옆에서 막
예, 드리, 드리프트하고 너무 신나하고 계시더라고요.
아니 일단 타이어
휠은 다행히 타이어가 지켜줬네요.
괜찮, 괜찮을 것 같아요.
쇼바 괜찮아요?
뭐 찌그러졌는데? 괜찮을 것 같아.
쇼바가 살짝 찌그러졌는데?
<laughs> 아니, 아니 원래 원래 여기 눌려 있어.
아, 찌그러진 거 아니야?
아, 원래 눌려 있어.
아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. 아,
그래도 대응을 잘 했네.
그니까
어, 이거 까딱하면
라이센스 교육 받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라이센스 교육이 또 이렇게 중요합니다.
아, 그는 차분했다.
예.
그리고 최근에 카라 라이센스로 동영상 한 두 시간 동안 쳐다보고 있었거든요.
그거 성교육 동영상 아닌가요? 아, 성폭 아니 성교육 같다.
성교육, 에, 성, 성, 스포츠 성폭력도 있고 또 카라 라이센스 안전 뭐 D, C 해야 돼요.
어, 아, 그거 봐야 돼.
음, 음.
다.
타이어가 벗겨진다 벗겨진다 얘기 들었는데 진짜 이거 우리 팀에서 빠질 줄이야.
깜짝 놀랐네, 저기 서 있어가지고. 오늘은 아, 지금 비가 오고 있네요. 오전에 지금 빗길에 두 세션 탔는데, 네, 뭐 어쨌든 빗길에서도 어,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오늘 비가 오더라도 계속 열심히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.
그렇죠. 오늘 성로님은 집에 가시잖아요.
어? 밥 사왔어.
집에 갔다가 내일 아침 오신대.
나 집에 갔다 올 거야.
저녁은 드시고 가실 거죠?
갈 거야? 진짜로?
저, 저녁?
네.
저녁 먹, 먹고 가지 뭐.
그럼 집에 가면 열두 시. 그럼 한 내일 한 네, 다섯 시에 또, 또 나와야 되잖아, 일어나서.
나오면 되지.
라은이 보려고 그러신 거예요?
네.
애기 자는데?
자는 게 또 그렇게 이뻐.
진짜.
음.
와이프는 잘 때 안 예뻐요?
와이프 라은이 자고 있으면은 자는 상태로 들어가서 꼭 한번 안아.
네. 어... 안 깨요?
안 깨. 푹 자면 안 깨. 오늘은 감독님도 와 계십니다.
네. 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. 그리고 오늘 팀 무전기도 와서 여기 네, 무전기도 차에 세팅할 거예요 지금. 너무 꽉 조여.
네?
머리가 아파.
머리가 커서 그래.
여기 근데 귀가 너무 허전해. 여기다 뭘 붙여야겠다.
모드.
어, 모드 하나 붙이고 반대쪽에 유나이티드 하나 붙이고.
빠르다 빠르다.
합숙 훈련 마지막 날.
어, 그렇지.
합숙 안 했잖아.
우리만 합숙이잖아.
예, 우리 저희 두 명만 합숙하고, 예, 저 감독님이랑 다 이제
우리는 밤새 했어요.
<laughs> 아니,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다 다른 방에서 잤으면은 합숙이 아니지.
합숙했는데 성남님 같은 호텔에서 잤는데 뭐.
각숙, 각숙. 자, 첫날 와서 어, 오십칠 초 계속 찍고 어제는 비 와서 이제 빗길에서 연습하고 오늘 들어갔는데 어, 오늘도 지금 초, 아침에 탄 거는 오십칠 초가 나오긴 했는데 어, 뭔가 훨씬 더 좀 안정적으로 오십칠 초가 나왔다 그래야 되나? 네, 그래서 메카닉 분들이 열심히 또 차 정비해주고 계시거든요. 타이어 패드도 갈았고 네, 그랬으니까 오후에는 또 오십칠 초보다 더 잘 나오지 않을까. 그리고 치프님이 되게 또 자꾸 그 경멸하는 눈빛으로 시트 포지션 너무 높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시트 포지션도 낮췄거든요. 그리고 용섭이도 오늘 오십칠 초를 봤습니다. 아.
오십칠 초 봤는데 지금 다음에 오십칠 초 안 나올까 봐 그게 걱정이에요.
아. 아니야, 나올 거야. 한번 보면 무조건 나와.
아니 근데 저희 앞에서 이제 세대 따라락 이렇게 이어서 갔잖아요.
응.
그래서 이제 그 라인을 따라가니까 오십칠 초가 나온 게 아닌가라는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그것도 어쨌든 내가 탄 거기 때문에 어, 무조건 나와.
네, 걱정입니다.
무조건 나옵니다. 무조건 나와.
그래서 어제 진짜 저 한 새벽 세 시쯤 깨서 그 병이 형 인캡 육사팔 두 시간 동안 분석했거든요.
육사팔. 아, 자, 아무튼 그래서 어, 저는 오늘 오십칠 초의 벽을 어쨌든 깨고 가는 거.
저는 오십칠 초 고정.
오십칠 초 고정.
네, 욕심 부리지 않고 오십칠 초 고정.
저항도 조금 있는 느낌도 있고.
이번 합숙 훈련에 그래서 오늘 최종 목표를 하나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나의 목표는 하체 셋업.
하체 셋업 계속 잡, 좀 잡혀 나가고 있는 느낌인가요?
음, 일단 오늘 또 뭔가 변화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타봤는데 확실히 어제 그제보다는 마음에 드는 세팅을 찾은 것 같아요.
네. 어, 어, 알겠습니다.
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 예선은 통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솔직히 이제는 홍고비님 잘해. 이제 영암이나 용인은 족밥이지. 그래서 저는 일단 오늘 하고 다음 주 금요일부터 공식 연습이 또 있으니까 시뮤를 매일 타려고요.
음, 음, 음. 오케이.
매일 타고 좀 늦게 퇴근해야지.
자, 이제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경기를 하고 있을지도. 구십구 번 벗겼습니다. 자, 용섭이 차는 또 타이어가 빠졌습니다.
일 번 코너 돌고 한 이, 삼 번쯤에서 이제 연석 살짝 착 밟자마자 바로 착 빠졌어요.
탈출하면서 왼쪽 연석 받을 때
네, 바로 축 빠졌어.
지금 같이 경기 나가는 H모터스 팀도 이번 세션에 타이어가 한 대 빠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됐나 물어보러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
대표님 와 계셨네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얘 또 타이어 빠졌어요?
네, 타이어가 빠졌어요.
저희도 빠져가지고 지금 용섭이 차.
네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여기는 다 공기압 몇이었어요?
이십팔.
우리는 우리보다 낮았구나.
우린 삼십이 했잖아요.
우리는 삼십이에서 빠졌어요.
우리 이때까지 빠진 적이 한 번도 없다가 처음 빠졌어요.
이십팔.
대표님 차 한 번도 안 빠졌죠?
한 번도 안 빠졌어요. 우리 한 번도 안 빠졌거든요. 근데 이 차 오늘 마지막으로 처음 한 번 빠진 거예요.
아니, 공통점이 있어.
네.
잘 타는 차들은 안 빠지는 것 같아. <laughs>
그럴, 그럴 수, 그럴, 그럴 순 있지.
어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뭐 합리적인 의심이긴 하죠.
이게 뭔가 특정 예상치 못한 쥐가 옆으로 걸리...
잘 알고 있는데 빠진 차들이 다 빠른 차들이야.
어. 음. 아, 그래요?
다 빠른 차들이야.
그럼 우리 왜 빠진 거야?
걱정하지 마. <laughs> 예.
대표님 인제 풀 몇 초 나와요 지금?
지금 오십삼 초?
오십삼 초?
아니요, 아니요. 선수들은 오십이 초, 오십일 초 오늘 날씨에 아마도.
오, 오늘, 오늘 날씨에 지금
오늘 날씨는 무조건 오십이 초지.
오늘 날씨에 오십이 초라고요?
저 오십이 초.
접어. 대표님이 전망하시기에 마스터즈가 몇 초에 끊긴다?
예선 컷.
네.
마스터즈 오십오 초?
그 뒤에 챌린지 일 번 챌린지.
네. 그래도 한 오십팔 초?
아, 됐어. 그러면 아, 됐어 됐어. 아, 됐어. 용섭아, 우린 됐다. 오십팔 초까지는 된대. 오십팔까지는 챌린지 일 번 들어간대. 어. 자, 어쨌거나 이게 이박 삼일 연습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일 라운드까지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경기 많이 시청해주세요. 뭐 인제 놀러 오셔도 되고요. 지크 피트 놀러 오십시오.